그대 나를 위해 웃음을 보여도 허탈한 표정 감출 순 없어. 힘없이 뒤돌아서 그대의 모습을 흐린 눈으로 바라만 보네. 나는 알고 있어요, 우리의 사랑은 이것이 마지막이라는 것을. 서로가 원한다 해도 영원할 순 없어요. 저 흘러가는 시간 앞에서는 세월이 가면 가슴이 터질 듯한 그리운 마음이야 잊는다 해도 한없이 소중했던 사랑이 있었음을 잊지 말고 기억해줘요. 세월이 가면 세월이 가면 세월이 가면 가슴이 터질 듯한 그리운 마음이야 잊는다 해도 한없이 소중했던 사람이 있었음을 잊지 말고 기억해줘요.
없이 소중했던 사랑이 있었음을 잊지 말고 기억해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세월이 가면 네, 가슴이 터질 듯한 그리운 마음이 아닐까요?
끝까지.
예, 계속 하려고. 네. 아, 네, 아. 참 좋은 노래인 것 같아요. 연습을 하다가 되게 이게 진짜 아까 또 레퍼토리에 원래 없던 곡인데 원래는 이게 어, 누군가가 이거를 혼자 부르려고 했는데 옆에서 같이 불러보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옆에서 이걸 그냥 혼자 하지 말고 같이 하자 해가지고 뺏었어요. 예. 네. 저기 되게 슬퍼하시는 분 한 분 있는데 그분인 것 같기도 하고, 예. <laughs> 네.
아니에요. 셋이 하는 게 더 잘 어울릴 거라고 생각했어요.
아, 네. 아무튼 뭐 그런 거, 네. 뭐 그렇습니다. 아, 이제 그 선물을 좀 드려야 되나 아니면 한 곡 더 부르고 드려야 되나.
한 곡 더 부르고 신나는
아, 예.
네.
분위기로.
신나는 분위기 속에서 선물을 드려야 되니까 음.
이번엔 좀, 네, 분위기를 바꿔서, 네.
아, 이번 곡을 소개를 시켜드려야 되는데 저는 소개를 못하겠어요.
왜요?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네?
<laughs> 아니, 마이크 올려가지고 넘겨드렸더니 굳이 한다는 얘기가 저는 그 이번 곡 소개드렸는데 소개 못 하겠어요.
네, 아니 저는 소개를 못하겠. 저는 못하겠으니까 성현, 네, 네, 성현 씨가 소개를 해주세요.
그 얘기하려고 굳이 마이크 든 거예요?
네.
네, 저희가 어, 아무래도 발라드 그룹이지만 그래도 좀 신나는 곡들을 들려드리려고 많이 찾다가 저희가 예전에도 한번 했었던 곡이긴 한데 여러분들께 좀 색다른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트로트 한 곡을 처음부터 끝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예전 콘서트 때도 그 메들리에 한 곡 넣었던 곡 중에 하나 그 박상철 씨 맞죠?
네,
무조건이라는 곡
네.
네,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왜냐면 그 남녀노소 불문하고 좋아하는 곡은 한 곡 정도는 있어야 되는데, 예, 또 어른들을 위해서 또 한 곡 해야 되는 게 예의 아닌가.
네. 후렴구에서는 다 같이 같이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 아시, 아시는 곡이잖아요. 네, 아시잖아요. 왜 모르는 척해? 왜 어린 척해? 네, 아무튼 여러분에게 무조건 들려드리겠습니다.
들려드리겠습니다.
술 취하신 거 아니죠?
짜라짜라짜짜짜 짜라짜라짜짜짜 무조건 무조건이야. 짜짜라짜라짜라짜짜짜 내가 필요할 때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은 나를 부르며 한참을 생각해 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다 같이 짜짜짜
짜짜라짜라짜라짜짜짜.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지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짜라짜라짜라짜짜짜. 짜라짜라짜짜짜. 무조건 무조건이야. 짜짜라짜라짜라짜짜짜. 내가 필요할 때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은 나를 부르며 한참을 생각해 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짜라짜라짜라짜짜짜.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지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짜라짜라짜라짜짜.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무조건이야.
짠짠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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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로트를 해야 이렇게 호응이 나오네.
와, 아니 이게 이렇게 힘든 노래였나?
아, 근데 뭐 했다고 이렇게 힘들까요?
아, 아, 제가 몸을 너무 흔들었나 봐요.
아,
아, 아 힘드네.
아, 형, 형님 너무 무리하신 거 아닙니까?
예, 저 노인인데 좀 많이 오늘 무리합니다. 예.
아, 정말 힘드네요.
아, 아, 네.
어, 이 노래 다음에 이거야? 망했네.
그래도 중간에 그 이렇게 하나 즐거운 곡이 있어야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laughs>
생각보다 힘드네요.
네, 그,
아, 근데 이게 발라드보다 힘든 것 같아요, 사실.
네, 그 해바, 해바다 콘서트를 거듭할수록 힘드네.
그러니까 우리가 결론적으로 운동을 좀 이제 해야 돼요.
예,
예.
그리고 저희가 더히든이 얼른 떠야 되는 게 이제 안 뜨면 곧 있으면 진호 형님이 그 사십, 마흔을 향해 달려가기 때문에 저희가 오 년 안에 더히든이 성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예. 무슨 소리야 지금? 야, 너 저기 아, 완서 완서테러 안티팬한테 한번 죽어볼래?
아,
<laughs> 아, 예, 죄송합니다. 예.
사실인 걸 어떡합니까?
예.
아, 뭐 나중에 뭐 제가 업고 다니면 되죠, 뭐.
네. 철민이가 저한테 처음에 노래할 때 뭐라 그랬냐면, 아, 이 노인 형 저희랑 노래 끝까지 하자고, 만약에 형이 노래를 못해갖고 늙으면 제가 휠체어라도 끌고 다니면서 노래 시키겠다고. 네.
형,
아주 지독한 지독한 놈이에요, 그냥.
예.
근데 되게 슬프긴 하겠다.
아니, 저는 노래할 힘도 없는데 그냥 굳이 데려가가지고 꼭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맞습니까? 좀 쉬자, 나도 좀.
뭐 말이 그렇다는 거죠, 뭐.
아, 예, 감사합니다.
예.
네. 아무튼 그, 네.
저희가 네. 말씀하세요.
저 하세요.
아, 하세요.
아, 하세요.
네, 할게요. 아니, 아무튼 저희가 이제 어, 더히든다운 색깔의 노래들이 이제 쭉 남았는데 어, 그거 하기 전에 이제 분위기가 그 중간에 할 데가 없을 것 같아서 지금 선물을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할 텐데 이번에는 뭐가 준비돼 있죠?
네. 선물.
그냥 추첨으로 하죠.
네.
아니, 아, 선물을?
아니, 그, 예, 예, 그 추첨으로.
음.
예, 그, 어, 아까 그, 나 자신에게 선물해주고 싶은, 네, 그 분이 받으셨던 에코백,
네.
아, 에코백.
어, 네, 그, 이- 드릴 건데요. 그 더히든에 새겨질 거 검은색입니다. 그리고 그, 어, 이번에 콘서트를 어, 위해서 많은 분들께서 도움 많이 주셨는데요. 어, 도시락, 저희 도시락도 챙겨주시고, 여기 선물도 어, 에코백도 준비해주시고, 그리고 저번 콘서트 때 티셔츠도 어, 준비해주시고, 그리고 저 야광봉도 챙겨주시는 어, 저희 더히든의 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하다고 말씀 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저희가 일단 하나 뽑았고요. 하나씩 다 뽑으시죠.
네. 아, 한번 뽑힌 사람은 다시 안 뽑히니까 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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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어떡해?
어?
뭐 어떻게, 어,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어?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와, 씨.
아, 씨, 진짜. 저희는 생길 수밖에 없나 봐요. 이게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네.
어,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이거?
저희가 그냥 여기다 밑장빼기 해가지고 붙이고 뽑은 게 아니거든요.
자, 그러면은 성현 씨부터.
<laughs> 자, 그러면 발표.
아니, 형부터.
아, 나부터 할게요. 왜냐면 저 숫자가 그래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다, 아니다, 너부터 하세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음, 아, 이거 어떡해요. 아,
아, 좀 무서운 숫자인데.
자, 넘버 사.
오.
자, 한 분 됐고요.
오! 네, 한 번 됐고요.
예, 한 분 됐고.
저는 넘버 파이브.
아니, 이렇게 그래서 연달아서 될 수가 있는지.
아니, 아니 왜 이쪽에 앉으셨어요? 이쪽에 앉으셨어야지.
근데 이때, 이때쯤 육 번께서 기대를 하고 계시겠지만 과연 네.
육 번께서 기대하고 있, 있으시죠?
과연, 네, 그런데 과연 맞, 그럴지.
예. 예, 뚫어져라 봐도 안 보여요. 예, 보지 마세요.
<laughs> 네.
예, 제가 아, 손으로 가리기 때문에.
몇 번인가요?
저는 그 사십사 번입니다.
사십사 번 손 들어보실래요?
아!
아,
아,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
아유,
그 저희 선물
축하드립니다.
그 선물 좀 전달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예, 예, 아까 당첨되신 분들 두 양손 다 들고 계세요.
에코백 세 개만 갖다 주세요. 왜요?
아, 네, 그냥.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아, 이거 전에.
어, 하나가 더 있네.
네.
어, 그럼 하나 더, 한 명 더 뽑을게요.
하나가 더 있으면 하나 더 뽑죠, 뭐.
예, 한 명 더 뽑을게요.
예.
아, 이거 다 같이 받아야죠.
마지막 행운은 누가 될지.
예. 그 기왕 왔는데.
자, 이번에 제가, 어, 몇, 몇 번?
삼 번 아니면 육 번. 형 미리 몇 번 뽑을지 말하고 해봐.
저 이번에 칠십, 칠십 번 뽑을게요.
오!
어? 진짜?
아니야.
진짜, 진짜 아니네.
와, 진짜 아니에요.
어떻게 이렇게 전혀 다른 숫자가 나오지? <laughs> 네.
근처에도 안 갔네.
이십일 번.
일 번.
이십일 번.
어? 아, 별이가 받았네요. 아, 축하합니다.
아, 축하합니다.
예.
네, 그럼 선물 받으실 분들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예, 이거 좀 받아가 주세요. 죄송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박수, 박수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예, 꼭 집에, 꼭 집에까지 가져가세요.
축하드립니다.
예. 예, 아무튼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리면서 이제 공연을 한번 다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네.
어, 이번 곡은, 음, 어, 저희가 그 죽, 죽을 뻔했는데 어, 한번 살아나기 위해서 준비한 곡입니다. 여러분들에게 <laughs> 살다가 들려드리겠습니다. 살아도 사는 게 아니래, 너 없는 하늘에 창 없는 감옥 같아서 웃어도 웃는 게 아니래, 초라해 보이고
우는 것 같아 보인대. 사랑해도 말 못했던 나, 내 셈조차 할 수 없던 나, 나 잠이 드는 순간조차 그리웠었지. 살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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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힘들 때 나로 인한 슬픔으로 후련할 때까지
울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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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지칠 때 정 힘들면 단 한 번만 기억하겠니? 살다가.
웃어도 웃는 게 아니래. 좋아해 보이고 우는 것 같아 보인대. 사랑해도 말 못했던 나, 내 셈조차 할 수 없던 나, 나 잠이 드는 순간조차 그리웠었지.
살다가 너 힘들 때 나로 인한 슬픔으로 후련할 때까지
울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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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지칠 때 정 힘들면 단 한 번만 기억하겠니? 우린 놓지 못해 울어가겠지. 우린 놓지 못해 살아가겠지. 내 곁에 있어도 나의 곁에 있어도 눈물 나니까.
살다가
살다가 살다가 너 힘들 때
너 힘들 때
나로 인한 슬픔으로 후련할 때까지 후련할 태워도 태워도 남았다면 남김없이 태워도 돼 후련할 때까지. 나 살다가
그래서
아, 이 노래를 저희가 한국에서 처음 부르죠?
네.
처음 들으시는 거 맞죠? 네, 아무도 안 계시나요?
그러니까 아니, 많이 들어보셨죠?
<laughs>
에스지워너비가 그렇게 많이 불렀는데.
아니, 저 우리가 부른 거.
아, 예.
이 노래가 아, 정말 좋아요. 이 노래가 저희가 약간 애착이 가는 노래고요.
네. 이 노래는 정말 오래전부터
네.
사랑해, 사랑했어요.
뭐요? 저기요, 저기요, 저기 멘트 할 때 최민식 마이크 좀 꺼주세요.
누굴요?
예, 멘트 못하게.
노래 끝나면 뮤트 시켜주면 됩니다.
아니, 아니 그 말을 하려고 한 게 아닌데, 아니 자꾸 잊어먹고 있네.
예, 이거 뮤트 시켜주세요. 이거. 예, 예. 아니, 하고 싶은 말이 뭔데요?
아 참.
아니, 할 말이 생각나서 마이크를 들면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 이렇게.
아니, 형이 저희가
어, 그렇습니다.
예.
저희끼리 술을 먹을 때 되게 웃긴 형이고 되게 말을 잘해요. 근데 무대 위면 좀 많이 떨어요.
네. 네.
아니 왜 그러냐면은 그 이렇게 이거 봐요.
아니, 좋아갖고, 좋아갖고.
아니 이, 아유 참 또 잊어먹었어.
네.
아유 진짜 아유 개그머니다 진짜.
어디 포장을 해주려고 했는데 안 되겠네요.
네,
안 되네.
미안하네요.
안 되네요.
어, 어, 여러분 다음 곡은 더 주옥 같은 곡을 준비했습니다. 어, 이 곡은 그 제가 어, 일본 공연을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왔을 때 한국 팬들에게 뭔가 좀 좋은 노래를 좀 어떤 노래를 들려주면 더 좋을까 고민하다가 찾은 노래고, 어, 저희 회장님께서 이러셨어요. 저, 제 회장님 저기 성대모사 한번 잠깐 할게요. 야, 재준아, 그 영상 찍어서 올리지 말고 그 나중에 불후의 명곡 나가면 그거 불러야 되니까 애껴둬라 이러셨어요, 회장님께서. 예, 그 정도로 회, 저희 회장님께서 좋아하시는 곡입니다. 맞잖아요.
아니, 반대로 말했어요.
아니에요?
그걸 회장님이 영상을 찍어서 너무 좋아서 올리시려고 했는데 팀장님이 아 그거 아껴야 된다 올리지 말라고.
뭐라고? 예. 아, 그 반대였구나.
예.
네.
아, 저 팀장님 죄송합니다. 안에, 저 안에서 지금 아, 그러네.
아, 팀, 팀, 팀장님 성대모사를 했어야 되는데. 아,
아, 그 팀장, 팀장 성대모사 가능하신가요?
아니에요.
아, 아니죠.
아, 아, 위험해.
예. 왜냐면 팀장 선생님 여기 계시기 때문에 했다가 예.
네, 왜냐면 계시 계실 때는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저희가 모르시겠지만 저희가 회사 그 저번 회사부터 회사 직원 전문 성대모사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잘 모르시는 분들 그
예.
뭐 하면 안 될 것
하면 안 돼요
하면 안 돼요.
같은데 왜
이거.
예.
아예 안 돼.
앞으로 얼굴을 계속 봐야 돼서.
아 이거 우리끼리만 하는 거예요 이거.
아, 그러면 짧게 보여주시고 이따가 혹시 그 막 인사라도 하면은 짧게.
아, 안 되는데. 아, 안 돼요. 아, 네.
아, 안 되나요?
그러면 이제 이, 이사님 한번.
그럼 이사님 한번.
그러면은 그, 네, 여러분 그 입구에서 뵈셨던 저희 양재훈 이사님 성대모사.
이사님 똑같나? 아니, 이- 이거 얼마입니다 하실 때 들으셨죠? 예, 한번.
이게 얼마예요, 물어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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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이거 씨디 이거 얼마예요?
난 몰라. <laughs>
아, 예, 이거 이게 이만 이만 원입니다. 예.
<laughs> 어, 야, 너, 너 이제 죽었다.
아 이게 <laughs> 이렇게 짧은
어.
이사님, 저희는 그런 거
거
이사님, 저희 하나도 안 똑같네요.
아닙니다. 저희는 사랑합니다.
아, 이사님 이렇게 멋있으신데, 아, 이렇게 왜 얘기를 하죠?
아니
그게 뭐야?
아니, 뭐야 이게.
아니 근데 지금 웃으시는 분들 공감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 그런가요?
네, 그죠? 맞죠?
아, 예.
이사님 이제 말 안 하시겠다. <laughs>
아니, 어쨌든 성현이 형과 저는 살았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예.
네, 어떤 곡이죠?
네.
다음 곡이?
이제 다음 곡은 어, 네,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곡이에요. 이 곡도 어, 여러분들에게 겨울사랑 들려드리겠습니다.
나는 그댈 알고 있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느낍니다. 그런 나와 닮은 곳이 많은 아픈 사람이죠. 아.
사랑 따윈 배워보지 못해 잘 알지 못할 걸 나는 알죠. 하지만 그대란 사랑 내 운명인 걸 느끼죠.
하얀 눈꽃처럼 여린 나의 사랑, 그 사람이 나를 아프게 하나요. 오, 바람이 불어와 멀리 그댈 데려갈 것만 같아. 오늘도 그 옆을 지키고 있네요.
믿어봅니다. 하늘에라도 나의 기도가 닿을 수 있게 바래봅니다. 이젠 멈출 수도 없는 독한 사랑에
내 삶이 조각나도 그저 단 사람 오직 단 한 사람 거부하지 못하고 운명 같은 사람 운명 같은 사람 그 사람이 나를 슬프게 하네요. 찬겨울이 밀려와 내 온몸이 다 얼어버린대도 언제나 그 옆에 내가 있을게요. 그 사랑에 그댈 안을게요. 언제나 그 옆에 지켜줄게요.
감사합니다. 이제.